이스라엘의 엘리 제사장이 있었는데 엘리 제사장은 홉니와 비느하스라는 두 아들을 두었는데 두 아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홉니와 비느하스를 죽이기로 작정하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블레셋 전쟁에 나가서 홉니와 비느하스 두 아들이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엘리 제사장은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기고 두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서 의자에 넘어져서 목이 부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존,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멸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누구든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면 우리는 기분이 좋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사랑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받는데 싫어할 사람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사람에게 사랑받고 하나님에게 사랑받는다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존귀하게 여김을 받을까? 오늘 여러분들은 말씀을 듣는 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께 존귀 여김을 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는 하나님께 예배를 잘 드리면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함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만일 안식일에 네 발을 금하여 내 성일에 오락을 행하지 아니하고 안식일을 일컬어 즐거운 날이라 여호와의 성일을 존귀한 날이라 하여 이를 존귀하게 여기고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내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며 사사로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바로 안식일을 잘 지키는 자, 발을 금하고 성일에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오락을 행하거나 놀러 다니지 아니하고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내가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라. 내가 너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내 조상 야곱의 기업으로 기르리라. 여호와의 입의 말씀이니라. 할렐루야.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와의 성일에, 거룩한 주일에 주일을 잘 지키고 네가 네 멋대로 발걸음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가 즐거워하는 오락 때문에 주일을 범하지 아니하고 산으로 들로 놀러 다니지, 놀러 다니지 아니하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사람에게는 여호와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뿐만 아니라 땅의 높은 곳에 올리고 야곱의 축복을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람과 동물의 다른 점을 몇 가지 살펴본다면, 먼저 사람은 부끄러움이 있지만 동물은 부끄러움을 모릅니다. 개들은 끌고 나가면 개들끼리 깨갱 하고서 싸우고 왕 하고 아주 싸웁니다. 싸워놓고서 뻔뻔스러워요. 부끄러운 게 없어요. 사람들은 싸우고 나면 아이고 부끄러워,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겠지 이래요. 그런데 짐승은 부끄러움을 모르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지만 동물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요. 그래서 짐승들은요, 밥을 갖다 주면 새끼도 몰라봐요. 새끼를 꽉 물으면 깨갱 하고 새끼가 도망갑니다. 지가 배불리 먹어야 그때야 새끼가 와서 밥을 먹는 거예요. 새끼는, 이 짐승은요, 자기 새끼도 몰라보는 거예요. 어, 먹이 앞에서 그냥 물어뜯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은 감사가 있지만 짐승은 감사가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집에서 강아지를 갖다가 그냥 잘 먹이고 개금 사다 주고 그냥 개집을 갖다가 아주 좋은 빌라로 사다 주고 해도 개가 주인한테 주인님 멍멍 감사합니다 하는 게 없어요. 개가 주인한테 감사하는 법이 없어요. 절대로. 아무리 여러분들이 돼지를 키고 닭을 키고 소를 키워도 여러분 감사하는 짐승이 없어요. 사람만이 감사할 줄 아는 거예요. 우리 옆에 사람에게 감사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사람만이 감사를 아는 거예요. 감사를 모르는 인생은 짐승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사람은 웃음이 있지만 짐승은 웃음이 없어요. 사람은 기분 좋을 때 아하하하 아이고 이렇게 웃어. 그런데 짐승은 기분 좋을 때 아이고 망망망망 아이고 좋다 이거서 웃는 법이 없어요. 짐승은 웃음이 없어. 그러니 사람에게만 특별히 웃음을 주셨으니 많이 웃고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짐승은 승질 낼 줄은 알아요. 인상 쓸 줄은 알아. 우왕 하고 인상 쓸 줄 알고 승질 낼 줄 알지만 웃을 줄은 몰라. 그런데 사람은 승질 낼 줄도 알고 웃을 줄도 알아. 그러면 승질 낼 줄 아는 거 같이 짐승하고 똑같으면 짐승하고 똑같고, 웃을 줄 아는 것만 하는 사람은 이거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므로 많이 웃고 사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람은 기도가 있지만 짐승은 기도가 없어요. 어제가 중복이었답니다. 몰랐었어요. 중복. 그래서 초복, 중복, 말복인데 벌써 중복이래. 예. 이제는 중복 지나가면 말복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젠 더운 날도 다 지나갔어. 그러니까 여름 조금 참고 사셔요. 그런데 이 중복날 어떤 사람은 몸보심하려고 삼계탕을 먹고, 어떤 사람은 보신탕을 먹고, 어떤 사람은 장어를 먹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개가 복날에 다가오면서 절대로 내가 이번 복날에 잡혀 죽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개를 봤습니까? 개는 기도가 없어요. 사람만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짐승과 사람이 다른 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사람이 하나님께 예배드릴 줄 모른다면 그 사람은 짐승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생각해보세요. 지금 제가 짐승하고 사람하고 다른 점을 얘기했는데 사람하고 짐승이 다르려면 예배하는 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짐승은 예배하지 못하는데 사람은 예배할 줄 아는 거예요. 짐승은 야, 오늘 거룩한 주일날이다, 주일을 지켜야지 하고 주일 지키는 개 봤습니까? 개는 주일을 안 지켜요. 그러나 사람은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사람과 짐승이 다른 점이에요. 믿어지면 아멘 합시다. 할렐루야. 여러분, 적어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인간은 일주일에 하루는 거룩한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릴 줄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큰 소리로 아멘 합시다. 그래서 찬송 오백이십사 장에 보니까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는 주 앞에 빨리 주일날 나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할렐루야. 인류 역사를 보면요, 교회를 존중히 여기는 개인과 나라는요, 어느 나라든지 복받았지만 교회를 멸시하는 나라, 교회를 파괴하는 나라, 교인들을 핍박하는 나라와 권력은요, 완전히 망해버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행위는요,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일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교회 다니는 사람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러느냐? 교회를 욕하고 핍박합니다. 교회 다녀도 별 수 없구만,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지상에 있는 교회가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교회는요, 천국에 있는 게 아니에요. 이 땅에 있기 때문에 완전할 수 없어요. 지상에 있는 어떤 교회가 완전하겠습니까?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 간들 그 교회가 완전하겠습니까? 아니면 유명한 목사님이 계시니까 그 교회는 완전하겠습니까? 어느 교회가 이 세상에서 완전한 교회가 어디가 있겠느냐 말이에요. 지상에 있는 교회는 천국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하지 아니하고 불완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교회가 이 땅 위에 꼭 필요하기 때문에 수천 년 동안 교회가 존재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불완전하고 교회가 완전하지 않지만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구원시키신 줄 믿어주시면 아멘합시다. 만약에 이 교회가 필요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벌써 교회를 싹 없애버리셨을 거예요. 교회가 불완전하지만 교회가 꼭 필요했기 때문에 교회를 통해서 죄인들을 구원시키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무리 명문 대학교라 할지라도 그 중에 범죄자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명문 대학교라고 해서 서울대학교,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 예를 든다면 이런 명문대학교를 나왔다고 해서 그 학교의 학생들은 완전하고 죄가 없습니까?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머리가 좋으면 좋을수록 훨씬 더 영리하게 죄를 지어요. 무식하고 돈이 없는 사람은 단순하게 그냥 슈퍼에서 라면 한 봉다리 훔치다 걸리고 우유 한 봉, 한, 하나 훔치다 걸리고 뭐 이런 작은 도둑질하다 걸립니다. 그런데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영리하게 수백억, 수천억 도둑질하고 탈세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학교들이 범죄인이 있다고 해서, 범죄하는 사람이 생긴다고 해서 명문학교를 안 보냅니까? 명문학교 보내려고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학원이라 학원은 별별 학원 다 보내서 애들이 보통 학원을 다섯 개, 여섯 개씩 댕긴다는 거 아니겠어요? 명문학교도 범죄자가 생기기 마련이에요. 아무리 좋은 대학병원이라고 해도 여러분, 그 대학병원이 다 병마다 고칩니까? 그 대학병원에서 못 고치는 병이 엄청나게 많아. 그래서 대학병원마다 다 영안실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교회는 불완전하지만 지금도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불완전하고 우리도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하게 하는 줄 믿어주시면 아멘합시다. 부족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써주시는 거예요. 두 번째로 회개하는 자가 하나님께 사랑과 존귀함을 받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일 장 오 절을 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패역을 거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시되 죄는 미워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매를 때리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잘못할 때도 부모가 몇 번 야단을 칩니다. 야단을 쳐도 그래도 안 들으면 그때는 매를 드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이 장 팔 절을 봅니다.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 잘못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냥 있다면 이 사람은 어떤 면에서 하나님께서 포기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하지. 아이고 그놈은요 내놓은 자식이에요. 그놈은 내놓은 자식이에요. 공부를 하든지 말든지 나쁜 짓을 하든지 말든지 내놓은 자식이라 이런 말을, 그거는 냅둔다는 거예요. 잘못을 했는데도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사생자일 가능성이 있다. 잘못했으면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구 절을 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게을러 빠지게 신앙생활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회개하지 않는 것도 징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의 믿음이 뜨거워지기를 바라고 열심을 내기를 바라고, 잘못한 것이 있거들랑 주님의 보배로운 십자가 제단 밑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토하고 다 쏟아놓고 오늘 용서함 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회개하지 아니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회개하지 아니하면 먼저 어떤 사람은 물질의 매를 맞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회개치 않아서 물질의 매를 맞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건강의 매를 맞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부모 때문에 자식이 대신 매를 맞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회개를 해야 되는데 불구하고 계속해서 회개하지 아니한다면 하나님께서 생명을 거둬가기까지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 오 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육신은 징계를 받을지라도 영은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징계받기 전에 하나님 앞에 모든 죄를 다 토하고 모든 죄를 다 쏟아놓고 오늘 용서함 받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알아야 될 사실은 죄의 특성을 깨닫고 회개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죄의 특성은요, 먼저 부착성이 있어요. 부착성이라는 것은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죄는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는다. 우리 옆에 사람이 시작. 죄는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습니다. 죄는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쉽게 말하면 담배 피는 거 이거 끊기 어렵다고 그러잖아. 그래서 작심삼일이다. 어떤 사람은 병원에서 입원해가지고 어? 폐암 진단을 받고도 그리고도 담배 피는 사람이 있어요. 어?
못 끊는 거예요. 끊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 한 번 붙으면 끊어내기가 아주 어려운 거예요. 여러분, 이 죄는요, 부착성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잘못을 저지르게 되면 그 잘못을 끊어내는 게 어려워. 죄의 특성을 알아야 죄를 이겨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죄는요, 번식성이 있어요. 전염병처럼 번식한다는 거예요. 나만 죄지면 괜찮아요. 여러분, 교회에서도 신앙생활할 때 매일 삐빠빠 룰라 사치기 사치기 사빠빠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때로는 어려운 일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어려운 일이 있을 때에 나만 시험 들면 괜찮은데 죄는 뭔 성이 있어? 번식성이 있어서 전화해가지고 같이 시험 들어. 집사님, 아이고 이랬어. 아이고 그래. 그럼 그 집사님도 시험 들어. 또 그 집사님은 또 딴 데 전화해서 권사님 그랬잖아. 그래요. 그 사람도 시험 들어. 그래서 다 번식시키는, 전염시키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는 번식성이 있어 나 혼자만 죄 짓는 게 아니요, 같이 죽자 해서 같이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죄의 특성을 알아야 죄를 이겨내는 줄 믿어지시면 아멘합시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죄는 성장성이 있어. 죄는 점점 자란다 이거예요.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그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죄는 점점 자라. 죄를 처음에는 죄가 조그맣게 들어있었어. 그런데 이 죄가 점점 커져. 점점 많아져. 점점 많아져. 점점점 커져서 나중에는 그 죄 때문에 눌려서 죄에 깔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는 자란다는 것을 알아야 돼. 그래서 죄가 생겨나거든 애시당초 그것을 싹둑 잘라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죄는요, 파괴성이 있어요. 파괴성은 망할 때까지 계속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조그만 문제가 있으면 그냥 아 이쯤에서 끝내고 아 잘해야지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죄라는 놈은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망가지고 그 사람이 시험들어 거꾸러지고 그 사람이 완전히 파괴될 때까지 붙잡고 늘어져서 그 사람을 결국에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죄를 무서워해야 되고 죄의 특성을 알고, 아, 죄란 놈은 이런 놈이로구나 하고서 이 죄를 애시당초 끊어야 이 죄를 이겨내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죄는 한 번 붙으면 떨어지지 않는 부착성이 있고, 죄는 날마다 커지는 번식성, 성장성이 있고, 죄는 어떤 일들을 방해하는 방해성이 있고, 죄는 결국에 파괴시키는 파괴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오늘 죄를 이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양심이 걸리는 것이 있거들랑 낱낱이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마음을 찢고 울며 애통하며 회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키신다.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켜 주시는 거예요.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을 봅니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을 찢고, 여러분 겉모습만 찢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을 찢으라는 거예요. 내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들어와야 돼요. 입술로만이 아니라 내 심령을 찢으면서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셔서 재앙을 돌이켜 주시는 걸 믿어지시면 아멘합시다. 그래서 찬송 사백삼십팔 장에 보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중한 죄짐을 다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이 천국으로 화하는 줄 믿어주시면 아멘합시다. 죄를 다 용서 안 받으면 내 영혼이 은총을 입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함을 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육 절을 봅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잠언 팔 장 이십일 절을 봅니다. 이는 나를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그 곳간에 채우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재물을 얻어서 창고가 가득 차고 넘치는 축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하실 때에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 삼 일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나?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해야 되나? 아니, 하나밖에 없는 이삭을 꼭 모리아산에 잡아 바쳐야 되나? 아니면 이삭 대신 내가 돈으로 드리면 안 되나? 아니면 양이나 소를 잡아서 드리면 안 될까? 아마 여러 가지 갈등했을 것이고 고민했을 것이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에라 모르겠다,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 순종하자. 이때 아멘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 순종하자. 하나님이 하라고 하셨으니 순종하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을 모리아산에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사랑하사 이삭을 제단에 바치라 해놓고 나뭇가지에 걸린 양을 미리 준비해 주셨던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여호와 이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셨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았는지 따져보면요, 오늘 하루 종일에도 따질 수 없겠지만 먼저 여러분, 아브라함이 순종하여 이삭을 모리아산에 드렸더니 여호와 이레 준비된 축복을 주셨는데 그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바다의 모래알같이 번성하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이삭과 같이 순종하는 자식을 주셨습니다. 야곱과 같이 거부인 자식을 주셨습니다. 요셉과 같이 명예로운 증손자를 주셨습니다. 자자손손 축복을 주셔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과 대대손손 명문 가정으로 우뚝 세워주신 걸 믿어지시면 아멘합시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고 여러분들이 예배를 짐승과 다른 점으로 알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죄의 특성을 알고 죄를 다 끊어버리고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고 존귀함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